재판관은 정계선 재판관이죠. 1969년 8월 2일생입니다. 1994년 서울대학교 법학대학 공법학과, 1998년 서울지방법원 예비판사, 2000년 서울행정법원 판사, 2002년 청주지방법원 청주지원 판사, 2005년 의정부 지방법원 고양지원 판사, 2007년 서울남부지방법원 판사, 2010년 서울고등법원 판사, 2010년 헌법재판소 파견, 2014년 울산지방법원 부장판사, 2015년 사법연수원 교수, 2017년 서울중앙지방법원 부장판사, 2020년 서울 서부지방법원 부장판사, 2022년 서울남부지방법원 부장판사, 2024년 서울 서부지방법원 법원장, 2025년 헌법재판소 재판관, 서부지원 부장 법원장이었습니다. 이 정계선 재판관이 서울 서부지방법원 법원장까지 했네. 이분이 좀 확인을 했네요. 고집이 그랬었는데 정계선 재판관 이분이 이제 뭐 틀어갖고 지금 선고를 못하는 것 같아요. 여자 양력. 1969년 8월 그래도 뭐 지방법원장이 몇 분이 있어요. 자, 정계선 재판관님 사주는 57세 닭띠예요. 기유년에 신미월에 기유일인데 복음이 돼 있네. 자, 정계선 재판관은 기유년에 신미일에 기유예요. 기유가 두 개야. 기유년 신미월 기유일. 기유기유네. 식신이네. 이게 괜찮은 거네. 자, 사주팔자를 감정해 볼게요. 정계선 헌법재판소 재판관 사주팔자를 감정합니다. 57세입니다. 닭띠. 1969년 8월 2일생 여자, 기유년 신미월 기유일, 대운수가 2, 임신, 계유, 갑술, 을해, 병자, 정축, 무인, 기묘, 경진, 신사대운입니다. 기유일주가 기유년이죠. 닭띠의 양달에, 닭날에 태어났어요. 기토는 작은 흙입니다. 믿을 신이고 충성심이 있고 호열심이 있고, 닭날이니까 노란 닭날에 태어났어요. 기토가 미월 여름에 토왕지제를 태어나 월지를 등에 신앙한 사주예요.